안녕. 오늘은 버터 토마토 카레를 할 거예요. 버터 토마토 카레는 일단 카레 자체가 자취생들한테 꿀템? 아, 꿀템? <laughs> 꿀요리인데요. 재료는 가루 카레 안 쓰고 이 루카레 쓸 거예요. 이렇게 고체 카레예요. 이게 가루보다 더 풀어서 먹기 좋고 이걸 한번 먹으면 이 맛에서 못 헤어나와요. 자, 하나 남은 김에 오늘은 진짜 일 인분만 할 거야. 난 맨날 일 인분 못해. <laughs> 맨날 한가득 끓여. 그리고 이거 저번에 티몬에서 허닭 뭐 해가지고 원 플러스 원에 닭가슴살 산 건데 괜찮더라고요. 일단 간편해서 좋아요. 그 이거는 옮겨서 데울, 이따가 넣기 전에 데울게요. 일단 토마토 재료, 재료? 저번에 카레 먹고 남은 당근이랑 그리고 엄마가 보내준 감자인데 <laughs> 감자가 다시 감자가 될 것 같아. 저번에 먹다 남은 양파, 그리고 토마토, 그리고 어, <laughs> 그리고 양송이, 그리고 버터. 버터 들어가면 맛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깊어진다고 해야 되나? 일단 토마토를 먼저 준비해 볼게요. 토마토는 다들 알죠? 여기를 십자가를 내주고 근데 난 별자 낼 거야. 저번에 해보니까 이게 더 편해요, 썰기가. 이렇게 해주고 끓는 물 부어야 돼요. 껍데기를 까줘야 돼서 당분간 안 쓰니까 옆에 빼둘게요. 일단 딱딱한 거 먼저 썰어볼까요? 감자랑 당근이 제일 늦게 익는 거 알죠? 딱딱해서. 일단 싹을 제거를 해야겠어. 나 오늘 진짜 일 인분 만들 거야. 응, 벌써 양이 적은 게 일 인분의 느낌이 느껴지죠? 깍둑 썰기로 썰게요. 당근, 감자.
아, 도마를, 도마를 좋은 걸 사야겠어. 두툼한 거를. 엄마가 저번에 그랬어요. 이 냄비에다가만 한가득 해도 삼, 사인분은 넘는다고. 그다음에 버섯도 아, 토마토 뜨거워요. 뜨겁고 미끌거리니까 잘 꺼내고 껍데기 완전 잘 까지죠. 껍데기를 까는 이유는 식감이, 식감을 부드럽게 살리기 위해서예요. 미끄러우니까 잘해야 돼요. 제거. 버려. 솔직히 토마토는 아무렇게나 막 잘라도 돼요. 왜냐면 어차피 카레에 들어, 뜨거운 데 들어가면 흐물흐물해지니까. 대충 볶다가 이제 얘네 들어가면서 그냥 버터도 같이 넣을게요. 버터를 껴 붓는 거예요. 토마토가 들어가면 물이 생겨요. 카레 넣고 뚜껑 덮고 열어볼게요. 물이 안 생겼어. 이 카레는 이렇게 돼요. 카레 맛이 안 날 것 같아. 토마토 익고 저어주면 좀 걸쭉해져요. 닭가슴살. 일 인분 실패가 망했어. 맛을 더 내고 싶으면 후추 조금 뿌려도 돼요. 보고 싱거우면 좀 다시 졸이면 돼요. 그동안 밥을 준비할게요. 그리고 싱거우니까 짠 반찬도 어울릴 것 같아요.
단무지 김치. 엄마가 만드는 매실장아찌. 어, 끝. 아! 짠. 짜잔. 완성됐쇼. 매실장아찌를 얹어서. 음. 음. 음, 밥 먹을게요. 안녕. 촬영을 안 했어.
네모난 블록은 밟으면 무지 아픈데.
장난 아니게 아프네. 가지고 놀았으면 치웠어야지.
나중에 다시 가지고 놀.